안녕하세요. CY어학원에서 통번역 강의하는 강천호 강사입니다. 오늘은 biodiversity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음원 들으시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화면 있는 곳으로 옮겨보시겠습니다. 자, biodiversity credit이라고 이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시겠는데요. 정리하시면서 저희 블로그에 이제 방문하시면 사용했던 지문 등 다시 내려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목 보실죠? 대체 생물 다양성 신용이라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유의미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Biodiversity라고 해서 생물 다양성 이렇게 하고요. 다양한 생물들이 어우러져서 생태계를 구성하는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크레딧은 지금 업계에서 이쪽 분야에서 신용이라고, 신용, 우리 신용카드 할 때처럼 신용이라고 해석을 그래도 그대로 신용 credit card 할 때 신용카드 하는 것처럼 하고 있는데, 이쪽에서 이제 자기가 마음이 가는 신경이 쓰이는 생물 분야에 대해서 지원을 하기 위해서 이거를 구매, 크레딧이라는 걸 구매를 해서 적립도 하고 차감도 하고 누군가에게 전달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쓰이는 것 같습니다. 해석은 크레딧이라고 크레딧을 신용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be credited for 이런 문구가 이제 동사로는 무엇에 대한 공로를 인정받다 이렇게 유명한 문구인데, 유의미한 문구인데, 오늘 지문에서는 저 크레딧은 신용이 되겠습니다. 첫 문장 들어보시죠.
Protecting endangered ecosystems is usually thought of as a job for governments.
위험에 처한 생태계를 보호하는 것은 대개 정부가 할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Endangered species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정말 많이. 그럴 때 멸종 위기에 처한, 멸종 위기종 이렇게 해서 endanger를 멸종 위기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서는 생태계 전체를 얘기하는, 이럴 때는 생태계 자체가 아직까지는 멸종 위기에 처한다고, 또 종이 아니죠. 이거는 species가 아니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이유에서 둘 다 이거를 멸종 위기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 해석이 원래 이게 endanger, 위험에 빠뜨리다라는 그런 얘기죠. danger한 상태에 빠뜨린다는. Protecting은 일반적으로 그냥 보호인데요. 이게 군사 분야로 들어가거나 또 군사 분야가 아니더라도 누군가의 신변을 지켜주는 그런 의미로 쓰이면 방호라고 표현을 하죠.
군인들 방호라고 하고 또 관공서 같은데 청사 방호, 청사 방호실 이럴 때 들어보셨을 겁니다. 방호.
Now a new financial instrument hopes to get the private sector to help out. Stan Alcorn and Tomas Uprimny take a look at biodiversity credits for NPR's Planet Money podcast.
네, 이제 그 새로운 금융상품으로 인해서 이런 분야에서 제대로 그 도움을 민간 부문이 줄 수 있기를 바라고 있는데요. 이 알콤과 우프리미 씨가, 이 두 저희 기자가 NPR Planet Money 팟캐스트를 통해서 이 생물 다양성 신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Private, 이 섹터와 같이 붙이면 민간 부문이라고 자리 잡은 지 오래됐죠. 그런데 이 private만 따로 떼면 이 civilian하고 좀 구분을 잘 해주셔야 되는데 company가 있죠. Civilian이 민간 기업이고 그 중에서도 개인이 소유하는 사기업이 되겠습니다. 또 항공기도 비슷한데요. 민간 항공기, 그 다음에 이건 개인이 타고 다니는 항공기인데 전용기라고 하죠. 그걸 구분을 꼭 해주시고요.
To figure out what this new financial instrument is, we decided just to buy one.
이 신용, 금융 상품이 뭔지 파악하기 위해서 일단 하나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So let's go buy a biodiversity credit.
일단 가서 생물 다양성 신용을 하나 구매해 보죠.
Okay.
For $25, we could get a credit promising to protect 10 square meters of cloud forest in the Andes Mountains of Colombia, where there
네, 25달러를 내면 이 신용 한 단위를 취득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10 제곱미터의 규모의 우늘림을 보호할 수 있는 약속을 받게 됩니다. 자, 이 우늘림은 안데스 산맥, 콜롬비아의 안데스 산맥에 위치한 곳이겠고요. 이곳에는 20종의 멸종 위협에 처한 멸종 위협 종이 서식하고 있는 곳으로 그 중에는 안경곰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buck. 이게 달러의 구어체적인 표현이죠. $25 이렇게 하는데, 윤 대통령의 이제 집무실에 전 대통령이었을 재직 시절 그때 이렇게 책상에 이렇게 옮겨놓고 있던 문구에 들어가기도 했던 단어죠. The buck stops here 이렇게 돼 있는 굉장히 유명한 문구죠. 여기서의 buck은 뭔가 괴롭히는 또 골치 아픈 문제, 이런 의미가 되죠. 그래서 골치 아픈 문제는 바로 이곳 내 집무실에서 끝난다, 이런 표현을 내세우곤 하셨는데, 이 buck과 이 bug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 그래서 골치 아픈 문제를 누군가에게 떠넘기고 그럴 때는 pass the buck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죠. 우누림이라고 해서 구름 문자인데요. 말 그대로 지금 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cloud forest라고 해서 숲이 있으면 주로 그 상층부에 이렇게 그 구름이 자주 끼는 그런 지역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압축해서 우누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threatened 아까 처음에 endangered 얘기 말씀드렸었는데 그것보다는 아직 위기까지는 처하지는 않은, 그렇지만 위협을 받고 있는, 그래서 멸종, 위협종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endangered 같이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Are 20 threatened species, including the spectacled bear.
The bear from Paddington.
Are you ready to own our own little piece of the cloud forest?
I'm ready to save Paddington.
자, 이 그 패딩턴이라는 곳에 있는 곰 말씀드리는데 저희 우누림에 우리만의 독특한 우누림의 한 일부를 또 소유할 준비가 되셨나요? 네, 패딩턴 지역을 구하기 위해서 기꺼이 그러겠습니다.
Once we'd bought a credit,
We did it!
Done.
일단 사고 그렇게 진행을 해봤습니다.
we wanted to see how exactly it protected biodiversity. So we had to go there.
그게 정확히 어떻게 생물 다양성을 보호하는지 알고자 했고, 그래서 현장에 가봐야만 했습니다.
To a place called El Globo.
Are we in El Globo now? Like this is all part of...
Yeah, this is El Globo right now.
엘 커버, 글로보라고 하는 곳으로 향했는데, 이곳이 맞죠? 네, 맞습니다. 여기, 바로 여기입니다.
Mauricio Serna, one of the leaders of this project, takes us to see the dense jungle of the cloud forest and the traces of its most famous resident, the spectacled bear.
네, 설마 씨는 이 프로젝트를 이끄는 간부 중 한 분이신데, 저희를 울창한 밀림, 이 우누림 중에서도 울창한 밀림을 볼 수 있도록 안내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터줏대감인 안경곰을 추적을 했습니다. 그 흔적을 찾아 나섰습니다. 자, 레지던트가 이제 그 주민이죠. 그렇듯이 이 곰이, 그 안경곰이라는 게 여기에서 뿌리를 내리고 정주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 주민 말고 그 지역에 뿌리를 내리고 오랫동안 살고 있다는 의미의 터줏대감 이렇게 표현을 해보시면 좋고요.
Resident bird라고 있죠. 그 비슷한 건데 이 새들 같은 경우에는 한 곳에서 정착해서 오래 사는 그런 새들이 있고 이렇게 그렇지 않고 철마다 옮긴다 그래서 그 migratory 그 bird 그 철새가 있죠. 그에 대비되는 이때는 터줏대감 역할을 하는, 그런데 줄여서 텃새 이렇게 표현을 하시죠.
Wow, the scratch marks.
He climbed all up over there and you see scratches all over the tree.
This
예, 그 정말 긁힌 자국이 있군요. 저 그 위로 해서 그 올라간 겁니다. 타고 올라간 겁니다. 저쪽에 그 긁힌 자국이 보이시죠? 그 나무 전체에 걸쳐 그런 자국을 볼 수가 있습니다.
Biodiverse forest is the exception here in El Globo. Most of it was cut down for cattle to graze until it was what they call clean.
이 생물이 다양한 그 숲은 이 엘 글로보에서 예외인데요. 이 지역 그 대부분이 그 소떼 그 방목을 위해서 벌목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완전히 그 이들이 그 말하기에 표현하기에 깨끗해지기 전까지 말이죠.
And clean means no trees, no shrubs, and nothing but grass for cattle.
여기서 깨끗하다는 건 나무가 한 그루도 없다는 겁니다. 또 그 관목도 전혀 볼 수가 없고요. 소떼를 위한 그 방목용 그 풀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shrub는 그 키가 작은 나무들을 얘기를 하죠. 이 관목이라고요.
To turn the clean cattle ranch back into cloud forest means planting trees, putting up fences, hiring a ranger.
이렇게 그 깨끗해진 그 벌목이 된 완전 벌목이 된 가축 소떼용 그 소 목장을 그 다시 그 우느림으로 전환시킨다는 것은 식목을 그 의미합니다. 그리고 울타리를 그 설치를 하고 또 산림 감시원을 채용하는 거죠. 나무 심기, 그 식목. 펜스는 그냥 그 울타리죠. 어느 지역에 이렇게 둥글기라든가 전체적으로 철조망 같은 걸 쳐가지고 이렇게 경비하는 거죠. 자, 펜스, 울타리인데, 이걸 이제 wire fence라고 해서 이게 철선이 되겠죠. 그 와이어가. 이 철선을 갖다가 울타리처럼 빙 둘러 쳐놓은 겁니다. 그럴 때 이걸 한자로 가가지고 그 울타리 책자를 써서 철책 이렇게 기본적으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레인저는 그 군대 쪽으로 가면 그 유격대원을 뜻합니다. Guerrilla warfare를 하는. 그래서 유격 훈련 이렇게 하는데 이쪽에서 forest 쪽에는 산림 감시원이죠. 유명합니다.
The $25 credit we bought is supposed to help pay for all that.
25달러짜리 그 신용을 구매를 했는데 이런 그 모든 활동 그 비용을 지불하는데 기여하는 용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biodiversity에 대한 내용 좀 살펴보셨는데요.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